네. 모르겠던 거 하나씩 불러봐요. 번호.
10,
12번이요?
11번이랑 12번.
네. 루트 3의 소수 부분을 A라 하죠. 루트 3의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되죠? 빼기 1을 해야겠죠? 이게 A인 거예요. 맞아요? 네. 그리고 우리 루트 300을 알고 싶어요. 그죠? 그럼 루트 300은 어디에서 어디 사이일까요? 해봐야 돼요. 뭐 한 16쯤 해봐요. 256, 17 해봐요. 107, 17, 289. 루트 17제곱 정도 있겠네요. 289 다음에 여기 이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다시 말해서 루트 300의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300 빼기 17이라고 쓰고 싶은 거죠. 근데 루트 300은 뭐죠? 10루트 3 빼기 17이야. 내가 이걸 왜 이렇게 바꿨냐면 우리는 이걸 A로 표현해야 되는데 A는 루트 3에 대한 식이에요. 맞아요? 루트 3 빼기 1이 A야. 10루트 3 빼기 17 우리 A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뭐가 돼요? 10A 빼기 7이 되겠죠. 되나요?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그럼 좀 넘어가서. 경우도 중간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면 말해. 32번. 29번? 32번 먼저 할게요. 네. 인수 찾으래요. 제가 저번 시간 말로는 안 한 것 같은데 여기 인수 찾을 때 불변의 조건이 저 법칙이 하나 있어요. 완전 제곱식을 일단 묶어주는 게 진리예요. 완전 제곱식 보여요? 네.
이게 제일 강력한 식이었어. 완전 제곱식이야말로 약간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너무 정삼각형 같은 아이예요. 모든 게 맞아 떨어져야지만 쓸 수 있는 아이예요. 그죠? 반대로 말하면 그런 형태가 있으면 일단 묶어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안 되면 다른 방식으로 하면 되잖아요. 근데 높은 확률로 묶는 걸 유도하는 식이에요. 그럼 빼기 25c제곱 되겠죠. 이거 무슨 꼴? 네, 합쳐. 뭐가 되죠? 네, 이렇게 되죠. 네. 이해되나요? 네. 29번? 제가 일단 이거 처음 봤을 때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근데 뭐 우리가 아는 식이 있어요? 저렇게 생긴 거? 비슷한 거? 그러니까 치환할 만한 게 있어요? 치환하기도 애매해요. 그럼 저희가 뭐 하자 했죠? 네, 같은 걸로 묶기로 했어요. 나는 x제곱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y제곱으로 묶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x제곱으로 묶는 이유는 x제곱으로 묶으면 y제곱이 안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밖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럼 x제곱에 1 빼기 y제곱 나올 거예요. 맞아요? x제곱 있는 걸로 묶으면. 그리고 빼기 1 빼기 y제곱처럼 써주고 싶어요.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써준다 했죠? 얘랑 똑같이 만들어주려고. 그리고 이거 무슨 식? 그럼 다시 묶으면 돼. 1 빼기 y제곱이랑 x제곱 빼기 1이랑 묶어요. 그리고 이거 각각 뭐야? 합차죠. 네. 되나요? 네. 29번 했고, 32번 했고, 37번? 31번? 아, 이해되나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다음. 33번? 이거 오늘 채점하고 가요. 네, 얘를 인수분해 하래요. 일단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2분의 1 좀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Y가 너무 거슬려요. 그죠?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 우리가 제가 저번에 뭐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 이런 식이면 얘 하나를 각각 y, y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 있죠. 근데 y제곱이 없어요. 뭐 하란 뜻일까요? 네, 묶어요. 여러분들한테 선택지는 3개밖에 없어요. 치환한다, 묶는다. 그럼 제가 묶어서 써볼게요. 일단 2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3까지 나와요. 맞아요? 그럼 제가 마이너스 4y로 묶어볼게요. 이렇게 되나요? 되나요? 네. 그럼 나는 저희가 이렇게 묶었을 때 그 다음에 뭐라 했죠? 이 반대편에 얘를 만들어주고 싶어. 돼요? 그래서 1, 2, 3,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X 더하기 3, 2x 더하기 1처럼 써져요. 빼기 4y에 2x 더하기 1이라고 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럼 우리 이거 뭐 하는 거야, 이제? 그냥 묶으면 돼요. 그럼 2x 더하기 1에 x 더하기 3 빼기 4y 있겠죠. 되나요? 돼요? 응. 이거 묶은 다음에 항상 생각할 게 이거예요. 주변에 얘랑 얘 중에 똑같은 게 왼쪽, 반대쪽에 있나? Y는 말이 안 돼. 근데 X는 가능성이 있잖아. 어, 얘 2차인데? 얘 1차인데? 인수분해 되면 하나 이거 있나 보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돼요? 다음. 오늘은 일단 뭐 따로 달라고 요구하시는 분 빼고는 숙제는 안 줄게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 내일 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시험, 여러분들 주변 일대 시험지가 없어요. 주변 일대 시험, 이 안산에 있는 학교에 시험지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 여기 학원 파일에 놓고, 그 안산에 그 올리는 것도 애초에 학생들이 그냥 찍어 올리는 건데, 아무도 안 올린 것 같아요.
하면 해봤자 뭐 5년 전 이런 거 있던데. 근데 5년 전에는 교육과정이 아예 달라요.
나오는
어,
국가사랑
어, 어. 아, 그거 와서 제가 나눠드릴 수 있어요. 뽑아놓을게요. 아니면, 아, 차라리 근데 내가 생각하는 거는 번거롭게 너희가 여기로 와서, 여기서 공부할 거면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내가 이제 설명할 부분은 없는 것 같거든? 너희한테 거의. 시험범위 내에서? 솔직히 너희도 인정하잖아. 이런 거 막 생각하는 거 좀 어려운 것들 몇 개 빼고는 너희한테 이제 저한테, 그러니까 시험 범위 내에서는 저한테 뽑아갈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 생각에 그냥 시험지 내가 그 다른 지역들 있지. 그런 거 몇 개 줄 수 있는데, 그거 몇 개 연습하는 거 정도 말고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더 이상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차라리 혼자 다른 과목을 하던가 병원 한번 가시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는 판단을 했어요. 33번, 어? 36번? 어, 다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나머지는 할만했어요? 또 몇 번 하다 보니까 근데 좀 익숙해지지 않아요? 음. 제가 딱 보면 우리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 어, X 빼기, 아, 이거 우리 아는 거 없어. 저식에서. 그죠? 근데 X 빼기 2Y? 뭔가 비슷해 보이는데? 네, T처럼 써볼까요? 이거 Z예요. 돼요? 비슷한 거 제가 치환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7ZT 빼기 8Z제곱이 돼요. 맞아요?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네, 돼요. 근데 이거 치환할 때는 우리가 항상 한쪽에다 써줘야 돼요. 우리는 x 빼기 2y라는 거는 이렇게 퉁쳐서 보고 싶었어. 그럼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돼? X 빼기 2y로 다시 써줘야 돼요. 이렇게. 되나요? 하는 기술이 몇 개 없어요, 여기서. 같은 걸로 묶거나 치환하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쭉 배열하던가. 앱으로 치면 한 번에 누를 수 있어요. 아니면 채점이 진짜 자기네 핸드폰을 잘 못 누르겠다 하면 저한테 갖고 와요. 제가 채점해 줄게요. 이거 이게 그 원장 선생님도 계속 그걸 보셔가지고 이거 올려줘야 돼, 점수를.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나도 오프라인이 편하던데.
더 있나요? 정우는.
있었는데
음. 아, 그럼 한번 해봐요, 지금.
일단 맞추는데.